너무 좋은 기회 주셔가지고 저희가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아마 영원히 기억할 거예요.
저희가 다 아이, 무슨 말씀이에요.
아이들.
너무 진짜 보시는 모두가 예, 고마워할 겁니다. 다들 저희한테가 아니고 워낙 이런 일을 매일 하고 계신 거잖아요.
열심히 하시고. 아, 그러니까.
그리고 몇십 년을 해오신 거고 이렇게 만드신 거잖아요.
맞아요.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 생각엔 저출산 시대이기 때문에 아동들을 위해서 국민의힘이 더 힘을 써야 돼요.
예. 그럼요. 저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 생각에는 아동을 잘 키워야 되지 않을까.
그럼요. 그렇습니다.
어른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 사업에 쭉 봉사하면서 정말 부모가 못 키운 애들을 키우다 보니까 그걸 느껴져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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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 너무 감사하고요.
아이.
진짜 제가 많은 정치인 만나봤지만 이렇게 큰 선물 처음이에요.
아, 별 말씀 별 말씀 하세요.
처음.
저희가 별 말씀 하세요.
48년 만에 처음이라고 힘껏 하겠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 보세요. 행사 끝나니까 이제 비가 정말 감사한 거예요.
자, 비 온다. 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